하나 더 있어 배터리.
미니랑 감자밥을 먹고 해수욕장으로 가는 중. 고프로를 가져왔지만
첫째 날, 둘째 날 찍지 못했다.
지금 황급히 후다닥 찍는 중.
황급히. 이렇게 찍어야 되나?
안녕.
안녕. 지금 가는 해변이 어디죠?
송정, 아, 안목해변이야.
네, 맞아요.
<laughs>
안목해변을 가는 길.
안목해변을 가면 안목이 좋아지죠.
저도 그 생각했어요.
<laughs> 근데 왜 안 쳤어요?
네?
왜 드립 안 쳤어요?
뭔가 썰렁하기 때문이에요.
썰렁했어요, 제 드립? 째려보기. 썰렁했어요?
째려보는 용닝.
썰렁했어요? 대답하세요.
기억이 나질 않습니다. 자, 도착하면 다시 켤게요.
안녕.
안녕. 찍었어.
짱 좋은 view와 맛있는 케이크.
아주 좋아요.
<laughs> 더운 미니.
먹을까?
먹어보자.
칼로 썰어서.
화개왕 정민.
쏘, 쏘, 쏘. 짜잔, 짜잔.
어, 진한데?
어땡?
안에?
어, 그거야, 이거. 이거 먹는 거 이렇게. 더, 더 잘라줘?
응? 응? 괜찮아.
제가 먹을까?
응.
음.
응? 아주 나이스.
아주 나이스. 트르, 트르, 트르. 찍고 있는 거야?
잘 나올려나?
무서워. 잘 나오는 것 같은데?
안녕.
안녕.
<laughs> 진짜.
잘 나와. 어.
짱 좋다.
그러니까. 가방 놓고 이것만 들고 다닐까? 저기까지? 물까지?
아, lifeguard구나. 으아!
여기도 좋다.
그니까 좀 경사가 좀 있다. 모래 그거 해도 되겠다. 여기 달려와가지고. 야! 아, 남들 진짜 최고다, 강릉. 오, 물. 어, 물 들어갈 뻔했어.
대참사야, 대참사.
오, 저기, 저기 숙소인가?
<gasps> 우와, 진짜.
저기도 좋겠다.
진짜.
오. 야, 용닝이랑 온 강릉.
예.
예. 여기 이렇게 찍으면 나왔겠는데? 이렇게? 아, 근데 햇빛 때문에 <laughs> 선글라스가 안 갖고 왔네. 야,
아, 들어가고 싶다. 진짜.
해줘?
아, 아! <laughs> 안 돼.
<laughs> 아, 다음에 또 오자.
그니까.
너무 좋다. 야,
진짜 좋다.
어떡하죠? 이제 좀 있으면 가야 되네요.
슬퍼요. 그래도 재밌었어.
맞아. 너무, 얼- 너무 좋았지. 얼렁뚱땅 여행. 화요일날 갑자기 가자고 한 강릉 여행.
맞아.
너무 재밌었지.
짱.
짱. 물 맑은 것 봐. 이것 좀 보세요.
<laughs> 여기 보세요.
<laughs>
<laughs> 그런 거 따라하는 거 아니야.
알았어. 진짜 좋다.
이건 못 참지.
정말 바다만 보고 그냥 봐도 이거 제주도인지 어? 오키나와인지 괌인지 헤어 하와이인지 알 게 뭡니까? <laughs> 너무 좋다 진짜.
진짜.
야, 보트가 지나갑니다.
여기도 사람, 저기도 사람. 와, 저기 끝까지 그냥 해변이야. 완전 끝까지. 저기, 저기서부터 우리 그냥, 우리가 있던 데도 저기잖아.
와, 맞아.
야, 여기 그냥 해변이 완전 다 모래사장입니다.
좋다, 좋다. 음,
최고다, 최고. 물도 잔잔하고, 어, 맑고, 어, 해파리가 없어, 일단.
음. 물도 맑고. 음, 이렇게 맑은지 몰랐어. 음.
남해는 해파리가 있을 수가 있거든.
아,
동해는 진짜 최고다.
진짜.
풀 에이치디 광고 보는 것 같아.
<laughs>
티비. 오,
와,
기포. 개가 살려나? 맛조개? 세 시가 되었습니다.
벌써?
어, 가볼까요? 뿅? 뿅.